안녕하십니까. 우인 김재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양 오행의 그 제일 중요한 오행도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오행도라는 것은 사주의 가장 중요한 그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행도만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알으셔도 사주의 기초공부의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하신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결국 사주라는 것이 오행의 상생상극입니다. 이 기운끼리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기운은 어떤 기운을 생해주고 어떤 기운은 어떤 기운을 극해주고 이런 이제 상호작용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여덟 팔자의 여덟 글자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생하고 극하고 충하고 합하고 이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구조를 여러분들이 잘 알으셔야 된다, 이 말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행도라는 것은 목은 화, 우리가 나무를 가지고 불을 떼죠. 그러면 나무는 화에 좋은 역할을 할까요? 좋은 역할을 하겠죠. 목생화, 그렇죠? 나무가 있어야 불을 떼니까. 그러니까 오행이라는 전제에서 보면은요. 그러면은 화기운은 그 다음에 기운인 토기운이 어떻게 될까요? 재가 다 타고 나면은 흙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재가 흙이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흙, 흙을 좀 더 더 생해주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목생화, 화생토가 되죠. 그러면은 금기운은 어떨까요? 위에 보면은 금기운이 있다고 치면은 우리가 땅속에서 광물을 캐내죠. 아니면 땅이 단단히 굳어져 가지고 바위가 되죠. 결국 바위도 결국은 흙이 고온 열에 압축돼 가지고 바위가 되는 거니까 흙 속에서 바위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토생금, 여기도 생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금기운에서 우리가 또 다른 수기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은 우리가 큰 바위 밑에서 샘물이 솟아나죠.
그냥 뭐 맨 땅에서 그 샘물이 나는 게 아니라 큰 그 바위 밑에서 약수 같은 것들이 이렇게 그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금기운은 바위도 되고 이제 철광석도 되는데, 철광석이 열을 받으면 녹아서 흐물흐물 물이 액체가 되는 거죠, 고체가. 그래서 이 금기운은 수를 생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바위 밑에서 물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물은 또 거꾸로 나무를 생해주죠. 나무가 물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기능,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요게 이제 생하는 작용을 한다는 거죠. 생. 우리가 뭘 만든다는 거죠. 생이라는 것은. 그렇죠? 이 생이라는 것은 뭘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목생화, 그죠? 목은 불을 만들고, 그 다음에 화생토, 불은 토를 만들고, 그 다음에 토생금, 흙은 압축이 돼가지고 금을 만들고, 흙 속에서 광물을 캐내고, 그 다음에 금생수, 바위돌에서 우리 그 약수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생목, 요게, 요게 바로 우리가 생하는 작용입니다. 요거는. 그래서 사주에서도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천간하고 지지 한문을 아시면 되겠는데, 이게 이제 목기운이고, 그 다음에 이게 토기운이고, 이게 목기운이고, 이게 토기운이고, 그 다음에 이게 화기운이고, 그 다음에 수기운, 화기운, 수기운, 화기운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 사주를 보면은 목생화죠. 그러니까 목은 화를 생하고 목극토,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극은 안 배웠으니까 극을 한 다음에 저, 저걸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생하는 작용을 합니다. 생하는 작용. 근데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생만 있는 게 아니라 극하는 작용도 한다는 거죠. 극이라는 건 뭐냐면은 친다는 거죠. 우리가 극한다.
극한다. 그건 이제 친다는 얘기인데 목극토 하는 거죠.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나무를 심으면 나무의 뿌리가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죠. 그러면 땅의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다가 내가 당하는 꼴이 되지 않습니까? 내 땅이 그 나무 뿌리가 치고 들어오니까. 그래서 목기운은 화기운은 생하지만 토기운은 극을 하는 거죠. 극을. 그래서 그걸 목극토한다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서 토극수가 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물이 막 흐를 때 뭘로 막죠? 댐을 싸서 막죠. 흙으로. 흙으로 이렇게 뚝을 싸, 제방이나 뚝을 싸가지고 흙을 저기 물을 막죠. 그래서 수기운을 막는 것은 토기운이다. 그래서 토극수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극화. 우리가 불이 나면은 물로 끄죠. 물로. 불이 막 그 일어나면은 이제 물로 끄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은 물한테는 꼼짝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극화, 그 다음에 또 화극금. 우리가 아무리 단단한 쇠도 불 속에 용광로에 들어가면 쇠가 녹지요. 그래서 아무리 단단한 금도 화기운한테서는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극금 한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금극목. 우리가 아무리 큰 나무도 쇠톱, 쇠칼로 나무를 벨 수가 있죠. 그러면 극하는 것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하면 많이 아는 거예요. 여기 오행도에 나와 있는 거 똑같아요. 이 점선은 생해주는 작용을 하지만 여기 실선으로 나, 그 그려져 있는 것은 극하는 작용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요게 생한다 그러면 이제 극하는 것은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그 다음에 화극금, 이런 식으로 극을 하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금극목, 요것은 이제 극을 한다 이렇게 하는 건데, 요건 이제 극이라는 거죠. 극. 그래서 이 오행도가 어느 기운은 어느 기운을 생하고 어느 기운을 극한다. 목기운은 화기운을 생하지만 토기운을 극하고, 토기운은 그 금기운을 생하지만 수기운을 극한다. 그래서 각자 그 한 오행은 생하는 거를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극하는 게 하나 생깁니다. 서로가. 그러니까 이런 오행이 골고루 섞여서 서로가 극하고 생하고 그 작용을 하면서 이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되는 거죠. 그냥 이게 가만히 있다 그러면은 태어난 그대로 그대로 살겠, 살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게 서로가 극하고 생하니까 그 중, 그 안에서 온갖 우여곡절을 겪게 되며, 또한 대운에서 똑같이 그 기운이 들어와서 또 생할 때가 있고 극할 때가 있고, 그러니까 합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인생이 운에 따라서 좋았다, 나빴다, 슬펐다, 기뻤다, 잃었다, 찾았다 이런 것을 반복하면서 살게 되는 거죠. 그냥 태어난 대로 너 그냥 편하게 일생 살아가 이런 게 아닙니다. 항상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이, 이 운이라는 것은 크게 보면은 대운의 방, 어떤 대운의 그 흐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 년 대운이 있고요. 해운이 있고, 그 다음에 달마다 또 운이 또 다르, 다르게 들어오고, 일마다 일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일마다 또 일의 어떤 기운이 또 달라요. 그 다음에 일도 또 시간에 따라서 운이 또 다르고, 그러한 모든 그 기운이, 우주의 기운은 한시도 가만히 있질 않는다. 태어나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 오행의 기운을 항상 순환한다는 얘기죠. 근데 그 기운이 좋은 기운뿐만 아니라 좋고 나쁜 기운이 계속 반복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 사람을, 사람이 어떤 대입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뭐 변덕도 수시로 바뀌고 마음도 바뀌고 운도 바뀌고, 그러니까 울고 웃다가 이런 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란 얘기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마치 그 강물이 흘러가지고 바닷물 되고 다시 그, 그, 그것이 수증기가 올라서 비가 내리듯 그 순환작용을 계속 하는 거라고요. 보이진 않지만, 보이진 않지만 수증기가 계속 하늘로 올라갈 거고, 그게 어느 정도 쌓이면 비가 내릴 거고, 그렇죠? 이것도 작은 기운들이 쌓이는 것들은 큰 게 없지만 어느 순간에 보면 그 비구름 덩어리가 모여가지고 한번 내리면은 이제 폭우가 내리고 그때 망하고 뭐 그냥 또 화창에 갰다가 이러한 것들이 반복되듯이 우리의 삶도 이러한 생극제화가 계속 반복되면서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오전 다르고 오후 다르고, 그러나 매일매일까지 이걸 다 일일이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큰 틀에서 대운하고 해운하고 조금 더 원하면은 그 달, 무슨 달이 더 좋고 나쁘고 이 달까지만 보지 일진까지 보면 사람들이 그거 신경 써가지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어떤 그 일을 앞두고서는 일진까지도 보죠. 이게 너무 뭐 그 하루하루까지 얽매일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기운은 그런 식으로 항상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그 다음에 금극목 해가지고 이렇게 순환하는데, 내가 가지고 나온 기운이 어떤 기운은 없고 어떤 기운만 있을 수도 있고 오행의 기운이 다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기운은 내 뿌리가 튼튼할 수도 있고, 이건 이제 나중에 사주를 배우면 알겠지만 이러한 그 혼돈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시로 사람이 그 변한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대운 속에서 올해 운만 또 바뀌어도 또 올해 운이 좋으냐 나쁘냐, 올해도 뭐 가을이 좋으냐 여름이 좋으냐 봄이 좋으냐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거의 모든 기초는 이 오행도에 있다. 바로 이 오행도가 사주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다. 이 사주를 보시면은요, 여기서 보면 목은 화를 생하지 않습니까? 목생화. 네, 목은 또 토를 극하잖아요. 우리가 배운 거 보면은 목극토하죠. 이건 극하죠. 그러면 천간은 천간끼리 하고 지지는 지지끼리 대입을 해야 됩니다. 천간하고 지지하고 막 섞여서 이렇게 극하는 건 없어요. 그래서 수기운은 또 화기운을 극하죠. 이 수기운은 또 화기운을 극하죠. 이 사람은 이렇게 극을 당하고 충이 많으니까 사해충 자오충하니까 정신 없는 거예요. 굴곡이 심한 거죠. 가만히 본인이 살고 싶어도 인생이 이 사람을 가만 놔두질 않습니다. 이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면 사해충, 자오충, 충이나 극이나 거의 뭐 지지는 충으로 하고 이제 천간은 우리가 극이라고 하는 건데 같은 효과죠. 그러니까 사해충 여기저기 다니면서 온갖 바쁘게 이 사람은 살 수밖에 없는 사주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모든 것들이 목생화, 화생토 이러한 것들이 오행도에서 기초돼 가지고 이것을 우리가 감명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오행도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행도 하다, 한 다음에 여러분들 뭐 식신이니 뭐 그 상관이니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대입하는 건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오행도의 상생 상극 작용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목기운은 토기운을 극하고 목기운은 화기운을 생하고 수기운은 화기운을 극하고 이런 식으로 어떤 기운이 어떤 기운을 생하고 어떤 기운은 어떤 기운을 극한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오행도를 완벽하게 그려가면서 생하는 작용, 그 다음에 극하는 작용을 완전히 숙지를 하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뻔히 이해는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니, 목은 당연히 그 화기운을, 나무가 있어야 불이 확 자라고, 타고난 재는 흙이 되는 거고, 흙이 굳으면 바위가 되는 거고, 바위 속에서 물이 나고 물을 줘야 나무가 자라는 거고, 나무 심으면 땅이 갈라지니까 극하는 거고, 물이 있으면은 흙으로 막으니까 물이 꼼짝 못하는 거고, 불났으면 물로 끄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딱딱한 철광석은 불속 용광로에다 집어넣어서 철을 다시 끄집어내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나무 자르려면 쇠톱이나 쇠칼로 가서 잘라야 되는 거고, 상생상극은 누구나 아는 일반적인 상식이에요. 그렇지만 이것도 여러분들이 숙달을 안 시키면은 어 이게 극하는 건지 생하는 건지 잘 모를 수가 있으니까 아셔도 몇 번만 몇 번만 하시면 됩니다. 몇 번만 이렇게 해보시고 앞으로도 계속 반복될 거니까 굳이 뭐 애써서 외울 생각 하지 말고 몇 번만 이렇게 하시고 그 개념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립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양 오행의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얘기했듯이 오행의 어떤 특성하고 이 오행도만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은 그 다음 단계로 쉽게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천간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천간, 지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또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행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